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뉴스입니다. 대전 중앙로 지하상가 경쟁 입찰과 관련해 상인들의 거센 반발이 이어지자 이장우 대전시장이 상인들과 면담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면담은 특별한 소득 없이 끝이 났는데요. 상인들이 입찰 결과에 불복할 경우 대전시는 강제 집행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이어서 갈등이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성용희 기자입니다.
대전 중앙로 지하상가 상인들이 이장우 대전시장을 만나기 위해 집무실로 향합니다. 지하상가 경쟁 입찰에 반발해 상인들이 대전시청을 점거하고 시장 면담을 요구하며 집회를 이어가는 등 반발 수위가 높아지자 대전시가 대화에 나선 겁니다. 하지만 면담에도 특별한 소득은 없었습니다. 1시간 반가량 비공개로 진행된 면담에서 상인들은 최고가 입찰 방식 변경과 기존 상인 보호 대책 등을 요구했지만 뚜렷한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거를 다시 고지를 했고요. 좁혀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전시는 면담 직후 상인들의 주장 반박에도 나섰습니다. 코로나19 피해에 따른 사용기간 연장과 부당 책정 임대료 배상 등 상인들의 주장에 대해 관련법과 협약 내용을 근거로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재량은 사실상 시장님도 없으시고 교통국장인 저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법에 의해서 그게 할 수밖에 없는.
대전시는 이번 주 안에 경쟁 입찰을 마무리하고 7월부터 지하상가 운영을 민간에서 시설관리공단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상인들이 법원에 입찰 절차 중지 가처분을 신청한 가운데 대전시는 상인들이 점포를 무단 점유할 경우 명도 소송을 거쳐 강제 집행에도 나설 예정이어서 상인들의 대응에 따라 물리적 충돌도 우려됩니다. KBS 뉴스 성용입니다.
대전 중구 원도심에 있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유성구 이전 논란과 관련해 소상공인들이 중기부 압박에 나섰습니다. 중구 지역 소상공인들로 구성된 소진공 이전 저지투쟁위원회 60여 명은 오늘 오전 중소벤처기업부 앞에서 집회를 열고 소진공 이전 계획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투쟁위는 이번 집회 뒤 소진공과 임대계약을 맺은 KB국민은행을 상대로 계약 해지를 요구하는 집회를 여는 등 이전 저지투쟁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아이에게 먹일 좋은 이유식이라고 해서 사다 먹였는데 그걸 먹자마자 설사와 복통 증세를 보였다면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잊을만 하면 터지는 시판 이유식 위생 논란이 또 발생해 식약처가 조사에 나섰습니다. 곽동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한 완제품 이유식입니다. 검푸른 이물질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곰팡이로 추정됩니다. 이 이유식은 한 30대 엄마가 지난 16일 대전의 한 백화점 입점업체에서 구입한 겁니다. 이유식을 먹은 11개월 아기는 먹자마자 설사를 했습니다.
저녁에 설사를 하더라고요. 왜 설사하는지는 몰랐는데 한 세네 번 정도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이제 이유식을 또 먹이려고 보니까 곰팡이가 가해 쪽에 먼저 있더라고요.
그날 같은 이유식을 함께 구입한 다른 엄마의 아이도 발열 증세를 보였습니다. 두 엄마가 산 이유식 12통 중 8통에서 곰팡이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발견됐습니다. 엄마들은 즉시 매장에 항의했고 업체 본사에서는 일단 사과를 하긴 했지만 보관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업체 관계자는 KBS 취재진에 제조 과정에선 문제가 없었고 동일한 다른 제품에서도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식약처에 스스로 조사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간편 이유식에선 그동안 이물질에다 곰팡이균 변질 등 위생 문제가 심심찮게 이어졌습니다. 아이에게 다양한 메뉴를 먹일 수 있어 시장은 계속 성장하는데 위생 논란이 이어지면서 소비자 불안이 가시질 않고 있습니다. 식약처와 자치단체는 이물질 유입 경위에 대해 조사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곽동화입니다.
최근 교제 중인 연인 사이에서 폭력이나 살인과 같은 강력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전과 충남에서도 관련 피해 신고 건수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마땅한 안전장치가 없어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조정아 기자입니다.
지난 10일 밤 제주시 한 빌라에서 남자친구와 다투다 휴대전화를 빼앗기고 흉기로 위협까지 당한 20대 여성. 결국 사흘 동안 감금된 상태에서 수차례 폭행당한 뒤 간신히 지인의 도움으로 경찰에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지난달 거제에서는 20대 여성이 헤어진 남자친구에게 폭행을 당해 숨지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9월 아산에서도 자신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여자친구를 차로 들이받아 다치게 한 남성이 최근 실형 선고를 받는 등 전국적으로 교제폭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3년 동안 대전에 접수된 교제폭력 신고 건수는 한 해 평균 2,700여 건, 해마다 수백 건씩 급증했고 충남 역시 지난 2년 사이 380여 건 늘었습니다. 하지만 교제폭력 가해자 대부분이 단순 폭행이나 상해죄로 입건되는 경우가 많고 피해자 보호조처도 뚜렷이 없어 이 같은 범죄 행위를 부추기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교제폭력을 중요 강력범죄로 규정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지적합니다.
친밀한 사이에 일어나는 폭력에 대해서 사회에서 관대하고 법과 제도도 감정이 작용하기 때문에 형량이 낮아지는 원인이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강화하려면 반의사 불벌죄가 폐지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제폭력 재범률은 70%를 웃도는 상황.
그러나 피해자 보호와 가해자 처벌 강화 등을 골자로 한 교제폭력 방지법은 번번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해 현실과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대전지법 형사 9단독은 연인이 된 교통사고를 자신이 낸 것처럼 꾸며낸 30대 공무원 A씨에게 벌금 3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자신의 연인 B씨가 지난해 8월 세종시 조치원읍에서 운전을 하다가 차량이 전도되는 사고를 내고 도주하자 사고 발생 10시간 후 경찰서에서 자신이 사고를 냈다며 허위 자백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수사기관의 허위로 진술해 B씨를 도피하게 했으므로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고 A씨는 재판 결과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최원호 감독이 부임 1년 만에 중도 사퇴했습니다. 김성근 감독부터 최원호 감독까지 최근 7년 동안 중도 사퇴만 벌써 4번째, 감독의 무덤이라고까지 불리는 한화의 차기 감독 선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최원호 감독이 사퇴했습니다. 2군 퓨처스 사령탑이었던 최 감독은 지난해 5월 수베로 감독이 경질된 이후 1군 지휘봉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류현진을 전격 영입한 한화가 올 시즌 초반 7연승을 달리며 리그 단독 1위에 올랐지만 기쁨은 잠시뿐이었습니다. 지난달에는 연패를 거듭하며 6승 17패를 기록, 최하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팬들 사이에서는 최 감독을 향한 거센 비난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한화가 지난 23일 LG전에서 지며 시즌 첫 꼴찌를 기록하자 최 감독은 구단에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구단이 어제 이를 수락하면서 자진 사퇴가 결정됐습니다. 최 감독이 부임한 지 1년 만의 일로 3년 계약이었으나 한 시즌도 온전히 치르지 못하고 유니폼을 벗게 됐습니다. 김성근 감독부터 한용덕, 수베로, 최원호 감독까지 최근 7년 사이 한화에서 감독이 시즌 도중 사퇴한 것만 벌써 4번째.
시즌 초반 보여줬던 강력한 선발진을 다시 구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화를 지금 감독의 무덤이라고 하잖아요. 투자를 하고 또 신인 선수 발굴하는데도 성적이 나지 않는 것은 이 한화 이 구단 내부에 어떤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지.
박찬혁 대표이사도 함께 책임을 지며 동반 사퇴했습니다. 한화는 최대한 빨리 차기 감독을 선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화는 내일 대전 홈구장에서 예정된 롯데자이언츠전부터 정경배 수석코치가 감독의 빈자리를 채울 거라고 전했습니다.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
우리의 주식인 벼농사를 짓는 과정에서도 온실가스의 주범인 메탄이 많이 방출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런 상황에서 재배 기간을 2달가량 줄인 신품종벼 빠르미가 메탄 발생량을 40% 가까이 줄일 수 있는 효자 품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초 모내기를 마친 벼 신품종 빠르미 2세대. 이제 막 모내기를 끝낸 일반 벼보다 두 달가량 이른 8월 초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빠르미를 재배하면서 이 농번기 기간도 줄어들고 남들보다 먼저 고품질 햅쌀을 조기에 수확을 할 수 있어서.
특히 모내기부터 수확까지 논에 물을 채워둬야 하는 기간은 87일로 중만생종과 비교하면 최대 50일 짧습니다. 이런 덕분에 1000제곱미터 기준 농업용수 사용량은 817톤에서 330톤으로 절반 이상 줄고 논에 물이 찼을 때 땅속 유기물이 분해되면서 발생하는 메탄도 36% 이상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충남 지역 농축산업이 배출하는 메탄은 2021년 기준 연간 299만 6천여 톤. 이 가운데 벼 재배가 38%를 차지하는 점을 감안하면 빠르미 2세대는 메탄 발생을 대폭 줄여 온난화를 지연시킬 작물로 기대됩니다.
생육기간 조절을 통해서 메탄 발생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기후변화를 저희가 대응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충청남도는 빠르미 2세대가 메탄 발생을 줄이고 생육기간 단축으로 이모작이 가능해 농가 소득도 높일 수 있는 만큼 올해 50헥타르인 재배 면적을 2030년 1000헥타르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지은입니다.
대전의 한 아파트 주차장에서 차량 7대를 들이받고 달아났던 운전자가 뒤늦게 음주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도로교통법상 사고 후 미조치 혐의로 입건된 50대 A씨가 최근 진행된 피의자 조사에서 음주 사실을 시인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1일 새벽 2시쯤 대전시 정림동의 한 아파트 야외 주차장에서 주차된 차량 7대를 잇따라 들이받은 뒤 아무런 조치 없이 달아났다. 이틀 뒤 경찰서에 자진 출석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사고 전 대전의 한 식당에서 모임을 가진 정황을 파악하고 식당 CCTV 분석을 통해 A씨가 술을 마시는 장면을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전 서부경찰서는 결혼식이나 성장 앨범 제작을 위한 선납금을 받고 잠적한 대전의 유명 사진관 대표 20대 A씨와 40대 B씨를 각각 사기 혐의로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10월부터 130여 쌍의 예비 부부들에게 7천여만 원 상당의 웨딩 촬영 계약금을 받고 잠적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B씨도 지난해 8월부터 2억 원 상당의 아기 성장 앨범 제작 선납금을 받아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스튜디오 운영이 어려워져 범행을 저지르게 됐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대전시가 다음 달부터 전세 사기 피해자를 대상으로 지원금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특별법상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받은 임차인으로 피해 주택이 대전에 있으면서 대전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경우입니다. 서류 검토를 거쳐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면 각각 최대 100만 원의 주거 안정 지원금과 이사 비용, 최대 480만 원의 월세 등이 지원됩니다. 대전 지역 전세 사기 피해자는 이달 중순 기준 2,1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 낮부터 용담댐 수문이 개방됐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오늘 낮 12시부터 오는 31일 오후 6시까지 홍수 조절을 위해 용담댐 수문을 열어 불어난 물을 방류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당 방류량은 최대 300톤으로 금산 지역 등의 하류 하천 수위는 지금보다 최대 1.7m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4당 국회의원 당선인과 환경단체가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정부가 4대강의 자연성 회복을 가로막고 물 정책을 퇴행시켰다고 규탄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정부가 수년간 사회적 논의를 거쳐 수립한 금강과 영산강의 보처리 방안을 편법과 탈법을 통해 취소시켰다며 금강 세종보 재가동 계획을 중단하고 국가 물관리 정책을 정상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